알콩달콩의 초청 가수로서 돈바람이 불어서 여러분들께 부자 되시라고 늘 입버릇처럼 이런 노래를 부르는 그런 가수가 있습니다. 하성희 가수라고 멀리 강원도 횡성에서 꼭 오는데 오늘은 다른 공연 일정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분의 노래 돈바람아 불어라 여러분 앞에 한 번 더 불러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리고 우리 광대라는 노래를 원곡으로 불렀던 우리 김산해 가수라고 있습니다. 강원도 화천에서 며칠 전에 나는 자연인이라는 프로에 나와갖고 요즘 인기가 아주 많이 오르는 그런 가수입니다. 25년 동안을 여자의 몸으로 강원도 화천에 들어가서 산에서 혼자서 그 집도 짓고 이러면서 살아오신 그런 분입니다. 그리 늦게 발탁이 돼서 저번 달인가 아마 그 MBC, MBN 방송이었구나. 나는 자연인이라는 프로에 나와서 요즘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분의 가수 광대, 원곡 가수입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지금은 미스미스터가 부르고 있지만은 그분도 그 노래를 부르고 다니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그 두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돈바람아 불어라. 여기 계신 분들에게 2019년도 돈바람이 불어서 부자 되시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빌면서 우리 하성희 가수님의 돈바람아 불어라.
불어라 불어 봄바람아 불어라.
당신 앞에 구름다리 고생 끝에 찾아왔다. 내 모습이 애처로워 인생살이 고달프다. 알뜰하게 살아온 내 인생아 당신 앞에 불어라 봄바람아 불어라. 돈에 울고 죽고 사는 당신 앞에 봄바람아 불어라. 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께 돈바람이 불어서 자 2019년도 황금대제 때 부자 되시고 하시는 사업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불어라 불어 봄바람아 불어라.
잘났거나 못났거나 고생 끝에 찾아왔다. 내 모습이 애처로워 인생살이 고달프다. 알뜰하게 살아온 인생은 당신 앞에 불어라 봄바람아 불어라. 또 내 울고 죽고 사는 당신 앞에 봄바람아 불어라. 또 내 울고 죽고 사는 당신 앞에 봄바람아 불어라. 당신 앞에 봄바람아 불어라. 네, 감사합니다. 아, 돈바람이 많이 불어서 부자 되십시오. 자, 이번에는 우리 김산해 가수님의 광대라는 노래. 자, 이번에 노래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담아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얼쓰. 자, 우리 친구들 준비하세요. 자, 우리 김산해 가수님이 광대라는 노래. 엉클어진 머리에다 누더기 옷을 연지곤지 곱게 찍어 분단장하고 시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 두둥두둥시 허리 광대가 좋다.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두둥시 어리 광대가 어리 광대가. 네, 감사합니다.